이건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빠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빵빠레. 네, 안녕하세요, 엄준입니다. 오늘은 자, 딴딴따란딴 빵빠레. 네, 요 빵빠레를 한번 먹어볼게요. 네, 빵빠레 먹방입니다. 자색 고구마 빵빠레. 죄송합니다. 맛있네. 오늘은 저번에 공모전을 한번 하더라고요. 개그맨 김재우가 알려드리는 빵빠레를 울리자 이벤트 대박 경품 해가지고 빵빠레 이런 이벤트가 있었어요. 1등은 디즈니랜드 LA에 갈 수 있는 디즈니랜드의 쿠폰을 주고, 2등은 또 상하이의 디즈니랜드를 갈 수 있는 쿠폰, 3등은 롯데타워의 시그니얼 숙박권, 4등이 에어팟 3세대, 5등이 롯데월드, 6등은 빵빠레 네, 를 주는 이벤트인데, 이게 빵빠레 인증샷을 재밌게 찍어가지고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메일 아니면 휴대폰으로 이제 세 가지 방법으로 지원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지원을 했습니다. 어떻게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예. 빵빠레, 빵빠레, 빵빠레. 그때 이게 공모전 때 썼던 건데요. 빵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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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빠레. 예. 빵빠레를 이만큼 솔직히 먹었어요. 봐요. 빵빠레. 예. 그래서 제가 짧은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게 무려 4등에 당첨됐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롯데 감사합니다. 에어팟 3세대 열심히 쓰겠습니다. 네, 영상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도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짧게나마 시도해보세요. 저 같은 일반인도 받는 세대, 이 시대가 바로 당신들이 유튜브 할 수 있는 세대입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빵빠레 따라라라.
라라라라라 라.